미안하다. 전처에게 보낸 문자. 10분 뒤 답장이 왔습니다. 백화점 앞에서 펑펑 울고 집에 돌아와 생전 처음 다리미를 잡았습니다. 땀을 뻘뻘 흘리며 셔츠 한 장 다려보니 알겠더군요. 30년 동안 아내가 불평 없이 해주던 그 일이 사랑이었다는 거요. 떨리는 손으로 문자를 보냈습니다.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하다. 당신 행복해라. 답장은 짧았습니다.
밥 잘 챙겨 드세요. 당신도 부디 건강해요.
그 문자 하나로 30년 세월이 정리되었습니다. 다음 날 저는 문화센터 요리 교실에 등록했습니다. 넥타이는 좀 삐뚤어졌고 계란 프라이는 탔지만 괜찮습니다. 이제야 비로소 남한테 기대지 않고 제 두 발로 서는 법을 배웠으니까요. 황혼은 지는 해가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타오르는 색이었습니다. 가슴 먹먹해지는 강철민 씨의 마지막 이야기. 풀 버전이 궁금하다면 아래 버튼 클릭.